당신의 남은 인생을 지옥으로 만들 여자. 시니어 재혼 시 무조건 피해야 할 최악의 여성 유형 top five. 빠르게 화면 두 번 톡톡 하면 시작합니다. Top five. 경제적 의존형 여성. 재혼은 새 출발이지 노후 보장이 아닙니다. 결혼 전부터 당신의 경제력에만 지나친 관심을 보이거나 본인의 소비 습관은 고칠 생각 없이 모든 것을 당신에게 기대는 유형. 당신의 연금과 재산이 그녀의 생활비가 되는 순간 당신은 에이티엠이 됩니다. Top four. 극단적인 종교신념 강요형 여성. 종교는 자유지만 지나친 몰입은 재앙입니다. 종교 활동에 모든 시간과 돈을 쏟아붓고 심지어 당신에게도 강요하며 다른 생활 방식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여성. 평화로운 일상이 종교적 의무와 갈등으로 찢어집니다. 조사, 통계 검색 결과 남성이 기피하는 재혼 상대 유형 중 종교 생활에 심취한 상대가 높은 순위를 차지했습니다. Top three. 전 배우자와 끊임없이 비교하는 여성. 당신이 전 남편에게서 못 받은 사랑을 채워주기를 바라거나 내 전 남편은 안 그랬는데를 입에 달고 사는 여성. 재혼 생활 자체가 과거의 그림자에 갇혀버립니다. 당신의 노력은 절대로 충분하지 않고 결국 당신은 전 배우자의 실패한 대역이 될 뿐입니다. Top two. 자녀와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통제형 여성. 시니어 재혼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자녀 문제입니다. 당신의 자녀에게는 냉담하고 모든 재산 문제를 예민하게 대하며 당신과 자녀의 관계까지 통제하려 드는 여성. 자녀와의 재산 갈등을 유발하며 당신의 노후를 외롭게 만듭니다. 이 유형은 법률혼 대신 사실혼을 고집하거나 재산에 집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Top number one. 본인 생활 습관을 절대 안 바꾸는 간섭 싫어하는 여성. 간섭 없는 생활을 일 순위로 꼽는 여성에게 재혼은 함께 사는 독립입니다. 수십 년간 굳어진 자기만의 생활 습관을 타협할 의지가 전혀 없으면서 당신의 사생활은 침범하고 간섭하려는 이중적인 유형. 결국 동거인만도 못한 관계가 되며 외로움만 더 커집니다. 서로의 생활 방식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없는 재혼은 실패 일 순위입니다. 구독, 좋아요, 당신의 힘찬 응원입니다.